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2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생명샘가 3월 3일 목요일 말씀, 정탐꾼과 라합 함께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대대적 아주 아주 전폭적인 지지를 받게 되죠. 그 기반으로 가나안 정복의 제1보를 내딛습니다. 바로 정탐꾼을 보내는 거죠. 40년 전에도 정탐꾼들을 보냈었어요. 그 12명을 보냈는데 그 12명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은 아주 불신앙적이고 부정적 그 보고를 한 까닭에 이스라엘 온 민족이 40년이나 광야에서 훈련받게 되어지는, 혹독하게 훈련받게 되어지는 그런 좋지 않은 선례를 남기게 되었죠. 그래서 이번엔 그 아주 신실한 두 명을 가려 뽑아서 여리고성으로 들여보냅니다. 이 정탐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때 했으니까 이번에 안 해도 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략을 구사하기 위해선 정보가 필요한데 이제 들어가서 그 정황은 어떠한지 그것을 보고 와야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전략을 짜고 그리고 이제 전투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물론 나중에는 거기에서 얻은 정보 가지고 무슨 전략을 짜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켜봐야 할 만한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이 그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정복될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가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이 있다고 하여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하는 생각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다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죠. 어떤 약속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이 곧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결론이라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 함께 해주시겠다. 그리고 내가 너의 도움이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여러 가지 격려의 말씀과 약속의 말씀을 받을 수 있어요. 그 말씀 자체, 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 생각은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고 했을 때 그 약속은 결과를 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과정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우리의 할 도리, 나의 내 편에서는 할 도리가 있는 거예요. 그 할 도리를 열심히 해낼 때 하나님께서 또 도와주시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일하심과 나의 일함이 함께 동역되어져서 할 때 그 일이 되어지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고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 그것은 이 점장이에게 점괘를 구하여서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과 같은 것이죠. 운명론적인 것이죠. 이거는 되니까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내 편에서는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가에 대한 지식을 얻는데, 이 여호수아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지혜와 지식을 주는 책입니다. 그런 부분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이제 그 정탐꾼을 보내요. 근데 여기가 어디인지 그 지역을 얘기해주고 있죠. 1절에 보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그러니까 어디로 보내는지를 알죠? 여리고 성으로 보낸 겁니다. 이 여리고 성은 위치적으로 <clears throat> 가나안 땅의 이 중앙부에 해당합니다. 그럼 이 중심부이기도 허리 부분이기도 한 거죠. 이곳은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관문이기도 해요. 이제 그 중간 위치에서 위로는 북쪽, 아래는 남쪽으로 하여서 이곳이 이제 상업, 이제 외부에서 이제 상인들이 들어가는 관문인 것이죠. 그 들어가서 북쪽으로 그 상업을 하기도 하고 남쪽으로 상업을 하기도 하는데, 이제 이곳에서 한 여관과 같이 그쪽에서 이제 숙식을 제공받으면서 일단 쉬었다가 가는 곳이에요. 그러니 그곳은 많은 정보가 모이는 곳이기도 하죠.
근데 이 정탐꾼이 어디로 들어갔느냐 하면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했다는 거예요. 이 라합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마태복음에서도 나오고 룻기에서도 소개되어진 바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믿음으로 이 정탐꾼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지죠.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유다지파에 속하게 되어져요. 살몬이라고 하는 사람과 결혼하게 되어지죠. 이 살몬이 누구를 낳게 되어지냐면 보아스를 낳게 되어집니다. 보아스가 누군지 아시죠? 룻기에서 나오는 그 룻, 이방 여인 룻의 남편이에요. 그 보아스로부터 오벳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 오벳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새가 나옵니다. 그 이새를 통하여서 다윗이 나오는 거죠. 그 다윗을 통하여서 믿음의 조상으로 쭉 연결되어지면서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이 마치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천사를 영접한 것처럼 정말 부지 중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영접하게 되어진 거죠. 그리고 그녀는 굉장히 눈치가 빠른 사람이었던가 봅니다. 그 기생이라고 표현되어지는데 그곳에는, 그 집에는 여관이기도 하면서 숙식을 제공받고 술을 제공받는 많은 사람들이 거쳐가는 그런 여관과 같은 곳이었던가 봅니다. 그러니 그곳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모든 말들에 대하여서 정보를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 그곳의 원주민과 그리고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을 알고 있는 사람이지 않겠어요? 이 두 정탐꾼이 들어올 때 그는 이미 여러 가지 정보가 취합되어져서 이 사람이 외부인이고 평소에 보지 못한 사람이며, 이 사람은 또한 이 두 사람은 그 정탐꾼으로 들어왔다는 사실도 이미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치 빠르게 이 두 사람을 숨겨주는 사람이 되어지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발각되어져서 이제 왕의 명령으로 추적대가 들이닥쳤을 때 이미 대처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미리 숨겨두고 이제 따돌리고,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내일 본문에서는 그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가에 대하여서 그 정탐꾼들에게 아주 중요한 기밀 사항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용기가 되어져서 여리고성을 이제 침략해 들어가는 그러한 전략을 갖게 되어지는, 중요한 정보를 갖게 되어지죠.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돕는 그런 위치에 있게 되어진 거예요. 근데 이것은 굉장히 우연한 기회에 오게 되어진 거죠. 그가 계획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우연하게 찾아온 거예요. 그러나 그 우연한 것을 운명적으로 붙든 거죠. 믿음으로 붙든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혹은 장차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지중에 만나게 하시거나 붙여주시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로 보고 우리가 말로서나 어떤 행위로서나 격려와 그리고 위로와 힘을 북돋아주고 심지어 우리가 도움을 준다면 하나님 나라의 일에 큰 어떤 상급을 받고 칭찬을 받을 만한 일인 것이죠. 룻도 그가 하는 행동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이렇게 기여할 줄은 그도 몰랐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자신의 집에 찾아온 그 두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믿음으로 반응하여 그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고 그들을 숨겨주고 하여서 자신의 집을 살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큰 어떤 기여를 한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붙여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을 북돋아 주며 그리고 도움을 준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되어질 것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여러분이 복을 받는 일에 참여하게 되어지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룻은 예수님이 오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조상으로서 이렇게 위치하는데 우리는 이제 예수님이 이미 오셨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더 빨리 오시도록 믿음으로 경건과 거룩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작으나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돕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으로 주님이 오시는데 더 앞당겨지는 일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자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